베베쿡이랑 저희 소아청소년 전문병원 우아닥터가 함께 만났습니다. 그래서 공동 개발한 제품 바로바로 이 제품, 오늘 생기듬뿍 비타키움 스틱 젤리를 소개해 드릴 텐데요. 사실은 이 키움 스틱 젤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도 칼슘 듬뿍이라든지 아연 듬뿍으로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주셨어요. 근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아니 비타민 B까지 듬뿍 들어가면 안 될까? 망간까지 싹 들어가면 안 될까? 왜 안 되겠어요? 베베쿡은 됩니다. 아, 저희가 또 우리 아이들이 좋아하는 과일 샤인머스켓 맛으로 쫙 농축을 시켜놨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먼저 가지고 와서 엄마 포도 젤리 먹고 싶어요. 그러니까 우리 아이는 생기듬뿍 비타키움 스틱 젤리 뭐 이런 거 외울 필요가 없어요. 포도 젤리 주대요. 오야 하고 주시면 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하나 더. 스틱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동하면서 들고 다니면서 카시트에서도 쏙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럼 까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탱글탱글 탱글탱글. 어머나, 내 입속으로 쏙. 음, 음. 이 한 포 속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말씀드릴게요. 망간, 나이아신, 비타민 비 원, 비타민 비 투, 비타민 비 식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몇 개가 들어가 있는 거야? 어머! 다섯 손가락이 다 접혔어요. 그리고 이 박스의 뒷면을 보시면 아니 우리 몸속에 비타민 비 원, 탄수화물과 에너지 대사에 꼭 필요한 거래요. 비 투, 체내에서 에너지를 생성하는 데 꼭 필요한 거래요. 비 식스, 단백질뿐만 아니라 아미노산 이용에 꼭 필요한 거래요. 어머나 세상에나. 나이아신 같은 경우는요, 또 에너지 생성을 하는 데 필요하대요. 망간은요, 뼈를 형성하는 데 필요하고요, 에너지 이용에 필요하고요, 유해산소로부터 우리 세포들을 보호해주는 역할을 한대요. 우리 친구들이 막 놀이터 가서 막 나쁜 친구가 막 괴롭혀. 우리 친구 거를 막 장난감을 뺏어가요. 그럼 엄마가 보고만 있어야 되겠어요? 아니야. 엄마는 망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야. 안 돼! 우리 애 거야. 같이 놀아야지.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. 우리 아이들이 밥을 잘 먹지 않아서 균형적인 습관이 좀 힘들다라고 하신다면 영양 섭취 맛있는 젤리로 해주세요. 우리 아이는 젤리인 줄 알고 먹지만 사실은 영양제라는 사실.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 아이들이 열심히 뛰어놀고 걸어다니고 점프해야 되는 시기, 성장 발육뿐만 아니라 활력이 필요한 친구, 생기는 친구로 만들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생기듬뿍 비타키움 스틱 젤리 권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가장 좋은 건 우리 아이들이 먼저 찾는 겁니다. 먼저 찾을 수 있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엄마의 꿀팁! 얼려서 먹여주면 우리 아이들의 아이스크림인 줄 알고 더 잘 먹습니다. 우리 아이의 정말 좋은 건강한 습관, 베베쿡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올바른 영양과학 베베쿡.